안녕하세요. 난초산행의 참솔입니다. 오늘은 한 달 만에 난초산행 왔습니다. 충남 당진에서 혼자 일곱 시에 출발해서 이 산청에 오니까 약 한 세 시간 정도 걸리네요. 코로나 때문에 휴게소도 못 들리고 그냥 쉬지 않고 왔더니 한 세 시간 정도 걸렸습니다. 당진에는 난초산행 다니시는 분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. 좀 몇 분 계시면은 같이 다니면 좋을 텐데. 초입에 들어왔는데 난이 조금씩 보, 보입니다. 근데 비에 실려가지고 어, 입장은 좋습니다. 자, 그럼 다른 데 좀 둘러보면서 좀 괜찮은 거 나오면 영상을 이어가겠습니다. 점심을 먹고 이 차 산에 왔는데, 예, 동참애들이 좀 있네요. 아, 근데 여기 하나가 여기 산반호 같습니다. 산반호. 근데 굿, 큰 잎장은 소멸이 돼서 거의 안 보이고 초마잎에 초점이 맞는지 모르겠지만 처마잎에 산반호가 뭐 묻어있네요. 하, 보이시죠? 밖으로 안 나간 거 보니까 산반호 같아요. 아, 여기 경상도는 산반을 그렇게 많이는 안 다녔지만 산반이 잘 안 나오더라고요. 아, 그래도 오래간만에 보는 산반호 아주 반갑습니다. 이거는 기업인지 이거 나오다가 이 수풀에 깔려가지고 오그라드는 건지, 근데 입, 입구 쪽으로 다 반이 조금씩 있네요. 이런 거는 가지고 가서 세척을 한번 받아봐야 되겠습니다.
더 이상은 없는 것 같습니다. 아, 그래도 오늘은 그래도 이런 산반우 하나 만나서 참 즐거웠네요. 주위에 좀 둘러봤는데 뭐 다른 개체는 나오질 않네요. 좀, 좀 좋은 개체들을 만나서 좀 자, 자주 좀 동영상을 올려야 되는데, 아, 너무 안 나와요. 그래도 이 산에 와서 이 난을 보는 것만으로도 그 즐거움이 있기 때문에 산행 오는 게 굉장히 즐겁습니다. 자, 그럼 오늘은 이만 제 산행을 마쳐야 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